그럼 이 레닌의 무엇을 할 것인가, What is to be done의 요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레닌은 먼저 에드와르트 베른슈타인의 노선을 따랐던 러시아 사회민주주의의 이른바 경제학적 경향에 직면합니다. 그는 베른슈타인의 입장이 기회주의였다고 설명하는데, 이는 프랑스의 사회주의자 알렉상드르 밀레랑이 부르주아 정부에서 직책을 맡는 것으로 표현한 점입니다. 비판의 자유에 대한 경제학자들의 요구에 맞선 레닌은 정통 마르크스주의자들도 그에 대한 대가로 비판한 동일한 권리를 가졌다는 입장을 내세웁니다. 레닌은 부르주아지에 대항하는 투쟁에서 혁명적 사회민주주의자들은 이론적 문제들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고 강조하면서 사회민주주의 투쟁에는 정치적, 경제적, 이론적 세 가지 형태가 있다는 프리드리히 엥겔스의 입장을 상기시킵니다. 레닌은 노동자들이 고용주와의 경제적 갈등이나 파업이나 시위와 같은 자발적 행동을 통해 계급의식을 자발적으로 발전시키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가설을 세웠습니다. 대신 혁명가들은 마르크스주의 사상을 널리 알리고 노동자들을 가입시키기 위한 정당을 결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레닌은 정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노동자와 고용주와의 경제적 투쟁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를 이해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노동적 계급적 정치의식은 오직 외부로부터만 노동자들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즉 경제적 투쟁의 바깥에서만 노동자와 고용주 사이의 관계의 영역 밖에서만이 가능합니다. 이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영역은 국가와 정부에 대한 모든 계급과 계층의 관계 영역, 모든 계급 간의 상호 관계 영역입니다. 레닌은 19세기 후반 러시아에서 일어난 파업의 물결을 회고하면서 모든 나라의 역사는 노동계급이 오로지 자신의 노력에 의해서만 노동조합 의식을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썼습니다. 즉, 노동조합 등으로 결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럽의 다른 지역과 마찬가지로 러시아의 사회주의 이론은 무산계급의 교육받은 대표자들, 즉 지식인 또는 혁명적 사회주의 지식인들의 산물이었습니다. 레닌은 현대과학적 사회주의 창시자인 칼 마르크스와 엥겔스 자신들이 바로 이 부르주아 지식인에 속한다고 말합니다.
러시아 마르크스주의의 역사 초기에 비록 처음에는 불분명했지만 두 개의 분리된 경향들 사이에는 구분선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혁명적 경향은 노동계급의 기초를 두었고 차르주의의 혁명적 전복이라는 전망을 노동자 권력을 위한 투쟁과 연결시켰습니다. 두 번째는 마르크스주의에 대한 립서비스를 제공하면서도 계급협조와 자유주의자들에 대한 복종의 정책을 효과적으로 설계한 개량주의적 경향이었습니다. 이것이 본질적으로 마르크스주의자들과 경제학자들 사이의 의견의 불일치의 시초였습니다. 다른 모습으로 동일한 투쟁이 러시아 혁명 운동 역사에서 다른 이름으로 여러 번 재발견됩니다. 어떤 형태로든 동일한 논쟁이 오늘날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운동 내부의 기회주의적 경향과 함께 기록을 바로잡는 명확한 논쟁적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할 것인가를 관통하는 핵심 개념은 직업적 혁명가들을 훈련시킬 필요성입니다. 레닌 자신의 말을 빌리자면 사회민주주의의 이상은 노동조합 서기장이 아니라 인민의 호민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레닌이 주장하고 있는 것은 노동자들의 이해 능력을 깎아내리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그의 주요 관심사는 노동자들은 이론을 이해할 수 없다는 뿌띠 부르주아적 편견과 싸우는 것이었고, 당문학은 경제적 슬로건과 당면한 요구에 국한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레닌은 사회의 모든 억압받는 계층의 경험을 일반적이고도 구체화하는 포괄적이고 선동적인 러시아 신문을 이 과정에서 필수적인 도구로 보았습니다. 노동계급의 당면한 문제들로부터 출발하여 모든 종류의 부분적 요구들을 위해 투쟁하는 것은 특수한 것을 넘어서서 개별 고용주들에 대한 노동자 집단들의 투쟁에서부터 부르주아지와 그 국가에 대항하는 노동계급 전체의 투쟁에 이르기까지 일반과의 연결고리를 확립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뛰어난 논증 노선에서 레닌은 선동, 선전, 이론 사이의 변증법적 상호관계를 확립하고 막스주의의 소규모 세력이 계급의 가장 선진적인 계층을 획득함으로써 어떻게 프롤레타리아트 대중을 획득하고 후자를 위해 통해서 사회의 다른 모든 억압받는 계층을 획득할 수 있는지를 설명합니다. 이 전략은 무자비한 이론적 명확성에 대한 주장과 함께 기념비적인 1917년 볼셰비키 혁명에서 입증되었습니다. 레닌의 저작들을 통해 혁명정당의 발전은 여러 단계를 거치고 수년, 심지어 수십 년에 걸쳐 형성되는 복잡한 과정이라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그것의 출산 고통은 고통스러울 수 있으며 대규모 힘으로 부상하기 전에 지속적인 결정, 재편성, 심지어 분열의 대상이 됩니다. 무엇을 할 것인가가 이 결정화의 일부였습니다. 레닌은 자발성에 대한 경제학자들의 노예적 숭배에 대해 정확하게 논박하면서도 올바른 아이디어를 과장하고 그것을 그 반대의 것으로 바꾸는 오류에 빠지도록 스스로를 허용했습니다. 특히 그는 사회주의 의식을 다음과 같이 외부로부터 노동자들에게 데려와야 합니다. 모든 나라의 역사는 노동계급이 오로지 자신의 노력에 의해서만 노동조합 의식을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것, 즉 노동조합으로 단결하고 고용주들과 싸우고 정부로 하여금 필요한 노동법안을 통과시키도록 강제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신념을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주장합니다. 노동계급과 사회주의 의식의 관계에 대한 이러한 일방적이고 잘못된 제시는 레닌의 독창적인 발명품이 아니라 당시 베른슈타인에 대항하는 정통 마르크스주의 주요 옹호자들로 간주되었던 카우츠키로부터 직접 빌려온 것입니다. 레닌 자신도 나중에 자신이 반대 종류의 오류를 바로잡기 위해 한 가지 방법으로 막대기를 너무 많이 구부렸다고 말했습니다. 역사는 차티스트로부터 시작하여 투쟁하는 노동계급이 실제로 사회주의 의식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 차례 보여주었습니다. 이 한 가지 과정에도 불구하고 레닌은 무엇을 할 것인가는 오늘날 훨씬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한 혁명정당의 중요성에 대한 풍부한 지식을 담고 있습니다. 사실 레닌의 아내이자 동료인 그룹스카야는 말이 아닌 행동에서 레닌주의자가 되고자 하는 모든 사람이 레닌주의자가 될 것을 촉구했습니다.
무엇을 할 것인가 제1장 교조주의와 비판의 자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무엇을 할 것인가가 라살이 마르크스에게 남긴 인용문으로 시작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당의 투쟁은 당의 힘과 활력을 부여합니다. 정당의 약점을 보여주는 가장 큰 증거는 당의 분산성과 명확한 경계의 흐름입니다. 정당은 스스로를 숙청함으로써 더 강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이 책의 분위기를 설정합니다. 이러한 충돌로부터 새로운 정치적 명확성이 생겨났고 이는 당에 더 큰 응집력과 자신감을 제공했습니다. 마르크스가 설명했듯이 혁명정당은 그 발전이 각 단계에서 진화하는 살아있는 유기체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이 운동은 매우 부정적인 역할을 하는 외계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모든 종류의 유연한 요소를 끌어들였습니다. 내부 운동에 존재했던 이러한 기회주의적 압력은 자본주의의 압력 외에는 아무것도 반영하지 않습니다. 비판의 자유는 사회의 민주주의를 노동조합의 채널로 몰아내려는 경제학자들이 설파하는 유행하는 슬로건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향은 사회민주당의 역할을 사회혁명의 정당에서 개혁의 민주주의 정당으로 바꾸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 소위 비판적 경향은 기회주의의 또 다른 브랜드, 즉 부르주아적 사상과 부르주아적 요소를 사회주의를 위한 투쟁에 도입할 수 있는 자유입니다. 로바치의 디엘로는 이 슬로건의 주요 대변자였으며 베른슈타인의 수정주의를 공개적으로 옹호한 신문이었습니다. 레닌이 경제주의라고 규정한 근본적인 정치적 신조는 노동자들이 경제적 투쟁, 임금노동의 더 나은 조건을 위한 투쟁을 계속하도록 내버려두고 정치적 투쟁은 마르크스주의 지식인과 자유주의자들에게 맡긴다는 생각입니다. 이 접근법은 노동자주의의 교과서적인 예이며 대중에게 접근하는 지름길로서 정치적 수준을 빵과 버터 문제로 낮추려는 시도입니다. 따라서 레닌은 이러한 경향은 새로운 종류의 기회주의에 불과한 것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그들이 설파한 이러한 단결은 혁명당 건설 내부의 외질적인 계급사상과 세력을 허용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비평의 자유를 옹호하는 사람들은 1880년대와 1890년대를 마르크스주의 문학이 로바치의 디엘로가 주창한 브로드 처치적 태도와 함께 어떻게 꽃을 피웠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듭니다. 레닌은 주로 부르주아 민주주의자들인 법적 마르크스주의자들 사이의 동맹 덕분에 천박한 마르크스주의 사상이 나로드니즘의 사상에 대해 승리를 거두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는 그러한 동맹의 기초는 사회주의자들이 노동계급에게 그들의 이해관계가 부르주아지의 이해관계와 정반대임을 드러낼 수 있는 완전한 기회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만약 비판적인 경향들이 그들의 방식대로 했다면 그들은 노동자 권력과 사회주의 혁명의 개념을 오래전부터 거부해왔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코노미스트들의 불만은 이 운동을 절충주의와 원칙의 결합에 종속시키고 싶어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레닌은 이론적 투쟁의 중요성에 대해 엥겔스의 강조를 언급합니다. 그는 혁명 정치를 시작하거나 포기하기 위해 만인의 자유를 원하는 사람들을 공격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전위투사의 역할은 가장 진보된 이론에 의해 인도되는 정당에 의해서만 수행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그러자 그는 타협할 줄 모르고 분파주의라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레닌은 그의 동료 동지들에게 그들을 방향으로 이끌고 가려는 사람들에 의해 늪으로 끌려가는 것에 대해 경고를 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혁명 이론 없이는 혁명적 운동이 있을 수 없다. 기회주의에 유행하는 설교가 가장 협소한 형태의 실천 활동에 대한 열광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이 시점에는 이 사상을 아무리 강하게 주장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를 통해 오늘날 우리에게 다음 5가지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날 노동자 차별의 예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까? 두 번째, 노동운동 내부의 개량주의적 환경에 편승하는 것이 어떤 면에서 막스주의적 경향을 구축하는 데 해로운가요? 세 번째, 비판의 자유에 대한 레닌의 주장은 종종 개량주의자들과 학자들 모두에게 전체주의의 씨앗을 심는다는 비판을 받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비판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네 번째, 로바체의 디엘로는 실제 운동의 모든 단계가 12개의 강령보다 더 중요하다는 마르크스의 진술을 어떤 방식으로 왜곡하는 걸까요? 다섯 번째, 어떻게 하면 진보운동 내의 기회주의적 경향에 대해 가장 잘 대처할 수 있을까요?
무엇을 할 것인가? 제2장 대중의 자발성과 사회민주주의자들의 의식을 살펴보겠습니다. 레닌은 현재 운동의 힘이 나라를 뒤흔드는 파업의 물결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이 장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약점은 혁명 지도자들의 의식과 진취성의 부족에 있습니다. 1890년대 대중의 각성은 운동의 자발성이 맥아적 형태의 의식을 나타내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그러한 문제에 대한 지배적인 견해와는 반대되는 것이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이러한 자발성 앞에 무릎을 꿇었고, 이는 이 전략에 대한 레닌의 신랄한 비판으로 이어졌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레닌은 노동계급이 자신의 장치에 맡겨진 상태에서는 오직 노동조합주의적 의식, 즉 자본주의의 한계 내에서 경제적 개선을 위한 투쟁을 성취할 수 있을 뿐이라고 주장하면서 그 속담의 막대기를 너무 과도하게 구부렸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영국 노동계급은 한때 단순한 노동조합 의식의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차티스트들은 부분적인 개혁과 청원이라는 생각에서 대국경일 총파업과 심지어 뉴포트 무장봉기라는 생각으로 옮겨갔습니다.